오늘은 제 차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뭐 제 차라기보다는 링컨 MKS 특성인데요. 뭐 이렇게 보면은 사이드 미러는 광각으로 돼 있고, 비밀 미러. 그리고 이게 링컨의 A 필러가 이게 상당히 두꺼워서 보통 국산차하고 2배 정도 차이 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제 손이 큰 편인데도 이 정도죠. 예. 어떤 그 전복이나 이런 그 아주 위험한 상황에서도 그 캐빈 림을 지켜준다. 예. 그리고 MKS가 저기 시야가 좋은 편입니다. 대형 세단용에서 이렇게 앞에 보면은 본네트 끝에까지 이렇게 다 보이고 전반적으로 시야가 마음에 들어요. 예. 그리고 이거는 아이나비 블랙박스인데 이렇게 시계를 쓰고 있고, 네. 하이패스는 여기에 이 끝에, 예, 여기다 달고 있습니다. 무선으로. 별로 충전을 많이 할 필요가 없어서요. 간단한 소개였습니다. 예.